자, 1번 출발하고 나서 4초 후에 위치는 그냥 위치는 위치 변화량이야. 그냥 위치는 위치 변화량이야. 0부터 4초까지 속도를 적분하면 되지. 이렇게. 여기 위치 변화량 0부터 4까지 위치 변화량 속도 대입하면 되겠네. 6-3t 이렇게 이렇게 dt 적분하면 6t 마이너스 2분의 3 t제곱에 아래 끝이 0이고 위 끝 4니까 24 마이너스 여기 16이니까 24가 되나? 이거 뭐야? 0이네 0. 어? 무슨 말이야? 아, 4초 후에 위치가 다시 원점이네. 갔다가 되돌아온 거네. 4초 만에 되돌아온 거네. 자, 4초 동안 움직인 거리는 0부터 4까지 V를 쓰면 안 되고 V의 뭐? 절대값. 이렇게 써야 돼. 이렇게. 그러면 0부터 4까지 절대값이니까 6-3t에 얼마야? 절대값이지? 절대값을 일단 씌우고 dt 이렇게. 그러면 얘는 여기가 2일 때 2일 때 0이지? 0부터 2까지는 0부터 2까지는 플러스니까 그냥 하면 되고 이렇게 그냥 적분하면 되고 dt 하면 되고, 그 다음 2부터 4까지는 얘가 2부터 4까지 얘가 뒤에가 더 커지니까 음수가 나와서 마이너스 6 더하기 3t 이렇게 적분하고 각각 두 번 해야 돼. 계산 점점점 하면 되겠네. 이렇게 풀거나 아니면은 그래프도 가능해. 그래프가 훨씬 쉽긴 하겠다. 이렇게 식으로 풀거나 또는 그래프를 그리려면 속도 그래프를 먼저 그려야 돼. 속도 그래프는 y절편 6, 여기 6이고 x절편은 2네. 여기 2 맞지? 이렇게 2 이렇게 쭉 쭉쭉쭉쭉쭉쭉 그리면, 자, 출발하고 4초의 위치 일단 여기 4를 찍어보자. 4일 때 얼마니? 함수값이 여기 4를 대입하면은 속도가 4, 3, 10이니까 6 빼기 10이지? 마이너스 6이네. 이렇게 마이너스 6. 여기 원점이고. 그러면 출발하고 4초의 위치는 요만큼의 정적분과 이만큼 정적분의 합이니까 얘는 넓이가 여기가 2고 6이니까 여기 6이지 6. 자, 그 넓이가 6이지만 아래쪽에 있으면 정적분하면 음수가 나와. 마이너스 6인 거지. 또는 그냥 6인데 6이라고 쓸게 그냥. 자, 넓이는 이게 왜 지워지니? 넓이는 얘가 6이고 6이니까 4초 위치는 플러스 6, 아래 있는 거는 마이너스 6. 그래서 0 이렇게. 실제 움직임 거리는 요것도 6, 요것도 6이니까 플러스 6, 플러스 6, 6 플러스 6, 6 플러스 6. 그래서 10 이렇게. 그래프가 훨씬 쉽긴 하다. 그지?